토트넘 홋스퍼의 최근 이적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움직임은 바로 티모 베르너의 영입입니다. 이러한 대형 이적은 단순히 한 선수의 팀 변경이 아니라 팀 전체의 전략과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특히 이번 영입으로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는 히샬리송입니다. 영국 언론들이 제시하는 예상 선발 라인업에 따르면 베르너는 손흥민과 함께 토트넘의 주요 공격력을 이끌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베르너의 토트넘 입단 과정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는 첼시에서의 경험으로 인해 처음에는 프리미어 리그 복귀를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포스텍 감독과의 짧은 만남 후 그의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감독과의 대화에서 베르너는 선발 출전을 보장받았으며 감독은 그의 가장 큰 약점인 오프사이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확신시켰습니다. 이러한 지원과 신뢰는 베르너가 토트넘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베르너의 이적은 토트넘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는 팀의 공격 전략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베르너와 손흥민의 조합은 리그에서 가장 무서운 공격 듀오 중 하나로 거듭날 가능성이 큽니다. 두 선수의 상호작용과 경기장에서의 조화는 토트넘의 공격 라인을 보다 다이나믹하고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 것입니다. 더욱이 이번 이적은 포스텍 감독의 리더십과 선수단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감독은 베르너와의 개인적인 대화를 통해 그의 마음을 얻었으며 이는 팀 내에서 감독의 영향력과 선수들과의 소통 능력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감독의 리더십은 토트넘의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티모 베르너는 독일의 유럽 축구 연맹 유로 2024 대표팀의 일원이 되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토트넘에서의 활발한 출전이 필수적이라고 포스텍 감독은 설득했다고 합니다. 독일 언론은 베르너의 토트넘 이적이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보도하며 포스텍 감독과의 대화 중 베르너가 느꼈던 긍정적인 감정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감독의 진심 어린 설득이 베르너의 마음을 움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스카이 스포츠 독일에 따르면 로즈 감독은 베르너의 목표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그에게 행운을 빌었다고 합니다. 영국 BBC는 토트넘이 베르너를 임대 방식으로 영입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번 시즌 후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영국 언론은 베르너가 토트넘에서 요구하는 속도와 힘을 갖추고 있으며 포스텍 감독의 지도 아래에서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베르너의 경기력이 포스텍 감독과의 협력을 통해 더욱 정교하고 친밀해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적 전문가 로마노는 포스텍 감독이 베르너를 남은 시즌 동안 팀의 중요한 역할을 맡길 것으로 보고 있으며 베르너 역시 감독의 축구 전술이 자신과 잘 맞는다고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베르너는 포스텍 감독의 지도 아래 자신의 경기 스타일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엄청난 활동량과 빠른 침투력을 바탕으로 상대 골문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스타일로 인해 오프사이드에 걸리거나 후반에 체력 저하를 겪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첼시에서 투헬 감독이 부임한 후 베르너는 선발과 벤치를 오가며 불안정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베르너의 첼시에서의 경험은 고통스러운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루카쿠의 영입으로 인해 그의 출전 기회가 줄어들었고 결국 그는 첼시를 떠나 라이프치히로 돌아갔습니다. 이 시기는 베르너에게 돌아가고 싶지 않은 시간이었으나 포스텍 감독의 설득에 그는 토트넘행을 결정했습니다. 마르코 로즈 라이프치히 감독 또한 베르너가 유로 2024 출전을 위해 토트넘으로 이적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베르너의 영입은 토트넘의 공격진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국 언론에 따르면 손흥민이 2월에 복귀한 이후 토트넘의 새로운 라인업이 구상되고 있는데 이 라인업에는 베르너 외에도 센터백 드라고와 일본 수비수 이타쿠라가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포스텍 감독이 베르너에게 선발 출전을 보장했기 때문에 그는 예상 라인업에 항상 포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번째 예상 라인업은 베르너와 손흥민을 양측면에 배치하고 히샬리송을 최전방 공격수로 배치하는 것입니다. 베르너는 오른발 잡이이기 때문에 왼쪽에 서고 양발잡이인 손흥민은 오른쪽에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원에는 벤탄쿠르, 로셀소, 올리버 스킵이 배치되며 센터백 자리에는 이타쿠라와 드라고가 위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예상되는 라인업은 히샬리송의 골 결정력이 회복되지 않을 경우입니다. 이 경우 손흥민이 원톱으로 서고 베르너가 왼쪽, 브레넌 존슨이 오른쪽 측면을 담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베르너는 그의 빠른 발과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침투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수비 사이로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움직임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인상적이며 동료 선수들과의 연계 플레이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는 손흥민을 도왔던 에디슨의 능력을 넘어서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마지막 패스나 슈팅에서의 마무리가 다소 부족할지라도 어시스트 능력에서는 뛰어납니다. 이제 베르너는 1월 동안 손흥민을 대체해 득점을 책임지고 히샬리송의 대체 자원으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영국 언론은 베르너의 영입이 손흥민과 토트넘에 큰 힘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영입 계획은 여전히 활발히 진행 중이며 이타쿠라 코는 이미 오래전부터 토트넘의 영입 대상으로 언급되어 왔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에서 뛰었던 이타쿠라는 현재 분데스리가에서 활약 중이며 포스텍 감독은 셀틱 감독 시절부터 그를 주목해왔다고 합니다. 현재 토트넘은 이타쿠라의 영입을 위해 협의 중이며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와 리버풀 역시 이타쿠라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이타쿠라가 손흥민과 함께 토트넘에서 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토트넘은 제노아의 라두 드라구에 대한 영입을 마무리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드라구의 영입은 토트넘의 수비진을 강화할 중요한 움직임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그의 합류가 토트넘의 전술과 경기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축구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영입 움직임을 통해 토트넘은 팀의 전력을 강화하고 다가오는 시즌에 더 강력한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합의에 근접했다는 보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과 제노아 간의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폴리가 드라구에 대한 관심을 접었다는 보도가 나온 가운데 바이에른 뮌헨이 드라구의 접촉을 시도했다는 뉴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은 세비야의 센터백 로익 바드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오늘 그에 대한 제안을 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공개되었습니다. 축구 매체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적료로 1,800만 유로를 제시했으나 제노아는 2,600만 유로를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토트넘은 예상보다 낮은 가격을 제시하며 제노아와의 협상에서 밀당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동시에 토트넘이 로익 바드에 대한 관심을 드러낸 것이 드라구에 대한 영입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이는 레비 회장의 경제적 절약 전략이 돋보이는 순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베르너의 영입은 손흥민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반면 히샬리송의 상황은 다소 악재로 여겨지며 이러한 분위기가 지속될 경우 그는 조만간 사우디 리그로 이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곳에서 비둘기 날개를 치며 행복하기를 기대하는 모습이 상상됩니다. 오늘은 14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 토트넘이 있습니다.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의 경기는 항상 볼거리가 풍부하며 팬들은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긴장감 넘치는 경기를 지켜보며 손흥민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